우곡사 단풍길. 단풍이 남녘 산자락까지 접수한 11월 둘째 일요일이다. 토요일은 시내에서 가까운 불모산으로 올라 가을이 어디쯤 가는지 둘러봤다. 산 아래서 쳐다본 풍경과 달리 숲속으로 드니 단풍잎은 상당수 떨어져 나목이 되어갔다. 정상까지 오르지 않고 산중턱에서 성주사 절간으로 내려섰다. 바야흐로 만산홍엽은 낙엽이 져 등산로가 구분되지 않을 정도로 가랑잎이 수북하게 쌓였더랬다. 동이 트길 기다린 이른 아침 산책 차림으로 길을 나섰다. 아파트 단지를 벗어나 퇴촌 삼거리로 나갔다. 물안개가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창원천에는 백로 한 마리가 먹잇감을 겨냥하느라 집중하고 있었다. 창원대학 앞에서 도청 뒤를 돌아 창원중앙역으로 올라 철길 굴다리를 지나 용추계곡으로 들어갔다. 늦가을 정취가 물씬한 용추계곡에는 이른 아침이어선지 산행객이 드물어 호젓했다. 용추정에서 자갈돌이 드러난 등산로를 따라 드니 맑은 물이 고인 투명한 웅덩이 바닥엔 가라앉은 낙엽마저 예뻤다. 용추계곡은 생활권에서 가까운 곳이라 수없이 드나들었다. 특히 코로나로 신학기 개학이 지연된 지난해 봄은 용추계곡이 내 놀이터였다. 날마다 집에서부터 걸어 용추계곡을 샅샅이 누비면서 이른 봄에 피던 가랑잎을 비집고 피던 노루귀를 비롯한 야생화를 완성했었다. 해가 바뀌고 순환하는 절기는 늦가을에 들었다. 이른 아침에 계곡 응달로 들었더니 손이 시려왔다. 그럼에도 집을 나설 때 등산 스틱을 챙기지 않아 삭정이를 하나 주고 지팡이로 삼아 손에 쥐었다. 용추 1교에서 5교에 이르니 소목고개에서 창원대학 뒤를 돌아오는 숲속 나들이 길과 합류했다. 날개봉을 돌아 고산 쉼터로 가는 길이 아닌 계곡으로 계속 올라 우곡사 갈림길에 이르렀다. 쉼터에 앉아 숨을 고르면서 명상에 잠겨 한동안 보냈다. 여름이면 더위를 식히려는 이들이 계곡을 더러 찾았을 텐데 인적은 뚝 끊어졌다. 쉼터에서 일어나 용추고개로 오르면서 뒤돌아 건너편 날개봉을 바라보니 붉게 물든 단풍은 절정이었다. 진례산성 동문에서 아침 해가 뜨면서 햇살이 비치니 단풍은 더 곱게 물든 듯했다. 같은 단풍이라도 하루 중 어느 때 보느냐에 따라 달랐다. 이정표가 세워진 고갯마루에서 우곡사로 가는 북사면 비탈로 내려섰다. 주종을 이룬 소사나무는 단풍이 일찍 물들어 낙엽이 지는 숲이었다. 절간이 가까워진 약수터에는 차를 몰아 모여든 이들이 줄을 지어 대롱에서 쏟아지는 약수를 받았다. 절간으로 오르는 돌계단 곁에 수령이 오래된 은행나무는 노랗게 물든 단풍이 눈길을 끌었다. 그루터기 주변 바닥에 은행잎이 떨어져 있었다. 절간뜰로 오르니 아침 나절 선신제를 지낸다는 행사 알림이 있었다. 요사채에는 제전에 올린 상차림을 준비하고 있었다. 법당 오른쪽에 있는 산신각에서 한 해 한 차례 신신에게 제를 올리는 의식인 듯했다. 평소에는 문이 닫혀있던 산신각의 문을 열어두고 몇몇 신도들이 드나들었다.
법당 아래 쏟아지는 샘물을 한 바가지 받아 마셨다. 수량이 풍부하고 물맛이 좋기로 알려진 약수였다. 법당 뜰에서 노티재로 가는 산등선을 바라보니 활엽수림은 단풍이 짙었다. 지난 여름 영지버섯을 찾느라고 그 숲속을 지나쳤던 적이 있었다. 돌계단을 내려서서 자여마을로 향해 나갔다. 포장도로 곁에는 국방과학연구소 창원시험장 울타리였다. 우곡저수지에 이르니 아침 안개는 걷히지 않은 채 드넓은 수면을 모두 가리고 있어 몽환적 분위기였다. 계절이 바뀔 때면 볼 수 있는 현상이었다. 자여마을에 이르러 마을 버스를 타고 동매를 빠져나가도록 안개는 걷히지 않았다. 주남저수지가 가까워서인지 일교차가 큰 아침이면 안개가 흔하게 끼었다. 용강고개를 넘어 시내로 들어서니 안개는 걷혀 있었다. 차창 밖으로 보이는 도심 가로수들은 저마다 간직한 고유의 색상으로 단풍이 물들어 낙엽이 졌다. 내가 사는 아파트 단지에 들어서니 뜰에 심겨진 조경수들도 형형색색이었다. 21년 11월 14일.